자, 스윙 기법 강의 N자형 파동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제 이제 스윙 기법들을 하면서 이걸 전부 이제 패턴으로 만들었죠. 여섯 가지 패턴인데, 그거는 이제 차트를 보고 여러분들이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초보자분들도 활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한 거죠. 첫 번째 시간 N자형 올라가다가 눌러주고 다시 돌아간다. 요거는 타점이 명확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할 수 있죠. 바로 올라가는 종목들은 안 건드리면 돼요. 요런 종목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세력의 의도는 당연히 요 부분에서 올라가겠죠. 그렇죠? 근데 주의할 거는 뭐냐면, 자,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고 그 거래량을 돌파하면서 거래량도 더 커지겠죠. 음, 요렇게 거래량이 더 커지는 종목들이 좋다. 신고 거래량이 나와야 되는 거죠. 얘보다 기준봉일 때보다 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종목들. 음, 예를 들면 최근 종목 중에 뭐가 있냐. 뭐 태웅 볼게요. 음, 태웅 보시면은 여기서, 그쵸? 여기서 화살표 뜨고, 이건 뭐 양음양인데 어쨌든 비슷하니까 화살표 뜨고 요렇게 요렇게 갔죠. 근데 거래량을 우리가 같이 한번 볼게요. 수급은 빼고, 자, 요 거래량이 어떻게 됐어요? 요 거래량을 능가했죠. 예, 양음양도 패턴은 똑같죠. 양음양은 뭐 목요일날 할 건데 어쨌든 양음양이나 N자나 마찬가지죠. 이것도 N자죠. 그렇죠? 하루 만에 올라간 게 다른 거지만 거래량이 더 터졌죠. 조금 세로로 길게 해서 보면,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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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도 없이 올라갔죠. 음, 오늘 최고가까지 해서 백 퍼센트 넘게 올라갔죠. 또 뭐가 있냐. 음, 일신바이오 볼게요. 일신바이오. 어제도 잠깐 봤던 종목인데, 자, 요건 며칠 동안 기준봉이 여기서 떴죠. 그렇죠? 기준봉이 여기서 뜨고 화살표 여기서 뜨고 이틀 동안 눌러주고 다시 돌파. 자, 어때요? 거래량이 얘를 뚫으면서 거래량이 거의 두 배가 돼버렸죠. 뭐 상한가긴 했는데 장중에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요걸 가져 나온 이유는 N자가 한 번 더 나왔기 때문이에요. 보시면 한번 올려주고 또 하고 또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나서 오늘 또 올라갔어요. 십칠 퍼센트.
이렇게 N자가 두 번 나왔죠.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 또 한 종목만 더 볼까요? 뭐가 있나. 음, 오늘 했던 에스케이 이터닉스도 한번 볼게요. 아니, 오늘 한 거 아니구나, 이거는. 에스케이 이터닉스란 거. 이거는 수급주죠. 수급주도 마찬가지죠. 음, 수급 세력주라고 볼 수 있죠. 보시면, 자, 여기서 화살표가 나왔죠. 일단 N자는 기준봉의 종가, 그쵸? 어, 종가보다 밑으로 떨어지고 올라가야 돼. 제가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는 뭐예요? 얘는 거래량이 여기 돌파했을 때 거래량이 얘보다 크진 않죠. 음, 얘보다 크진 않죠. 가끔 이런 종목도 있다는 거죠. 거래량이 크진 않은데 여기가 타점이 되는 이유는 N자 파동이 나왔기 때문이고, 여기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큰 이유는 이게, 자, 여기 볼게요. 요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라는 거예요. 이런 패턴도 있으니까. 얘가 여기 물량을 소화했기 때문이죠. 가장 큰 거래량. 요거를 조금 더 크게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되죠. 여기도 물론 최고 거래량은 아니지만 요렇게 보면 요, 요 물량을 다 소화한 거죠. 그렇죠? 여기서 한번 최초 화살표는 여기서 뜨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큰 N자긴 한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이렇게 작아졌지만 물량을 소화하는 경우가 있다. 그리고 나서 눌러주고 여기서 올라갔죠. 그렇죠? 예. 그러고 나서 살짝 눌러주는 거 하더니 이렇게 뻥뻥뻥 올라갔죠. 자, 요약을 하면은, 정리를 하면은 요 거래량이 신고 거래량이 나와 여기보다 더 나와야 된다. 단 이 전에 거래량이 터졌던 종목인 경우는 안 그럴 수도 있다. 단 예외가 있다. 에스케이 이터닉스처럼 전에 한번 거래량이 더 터졌던 종목은 예외다. 또는 큰 매물대를 통과하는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소화가 되는 거죠. 그런 이런 경우에는 여기서 매물을 소화하기 때문에 여기 거래량이 더 클 수도 있다. 이런 예외도 있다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대부분 거래량이 없다가 처음으로 여기서 기준봉이 뜨는 종목인 경우에는 당연히 돌파할 때 이게 상식이죠. 에스케이 이터닉스처럼 앞에 한번 기준봉이 더 있던 종목은 여기가 더 크고 여기가 작을 수도 있다. 요거를 꼭 알고 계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N자 파동과 거래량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세력의 의도는 패턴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패턴으로.